노벨.
노벨은 1833년 스웨덴에서 태어났어요. 노벨의 아버지는 노벨의 두 형과 러시아에서 폭약을 만드는 공장을 하였는데 이 때문에 노벨도 어린 시절 러시아에서 살았어요. 노벨은 어린 시절 공부를 잘했어요. 노벨은 머리가 너무 좋아. 아버지처럼 훌륭한 발명가가 될 거야. 노벨은 더 많은 공부를 하기 위해 17살 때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어요. 하지만 노벨은 미국에서 공부가 잘 되지 않아 여행을 하거나 시를 쓰면서 지냈어요. 노벨, 형들과 함께 공장을 더 크게 지었단다. 이제 돌아와 아버지 일을 도와다오. 아버지의 편지를 받은 노벨은 다시 러시아로 돌아왔어요. 노벨은 그때부터 아버지를 도와 배를 부수는 폭탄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 러시아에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러시아 정부는 노벨의 아버지 공장에 많은 폭탄을 주문했어요. 하지만 러시아는 전쟁에서 지고 말았어요. 노벨의 아버지는 빚만 잔뜩 지고 결국 빈털터리가 되었어요. 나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구나. 아버지, 저희들이 다시 공장을 일으켜 세울게요. 노벨의 아버지는 스웨덴으로 돌아가고 노벨과 두 형이 남아 공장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노벨은 화약 연구를 계속해 드디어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강력한 화약을 만들어냈어요. <laughs> 축하한다, 노벨. 드디어 성공했구나. 노벨은 스웨덴으로 돌아와 아버지와 함께 화약 공장을 세우고 열심히 연구와 실험을 계속했어요. 어느 날 펑 하고 공장에서 화약이 터지고 말았어요. 이 사고로 공장 안에 있던 동생 에밀이 죽고 말았어요. <laughs> 에밀, 나 때문에 네가 죽고 말았구나. <laughs> 폭발 사고는 그 이후로도 많은 나라에서 계속 일어났어요. 노벨이 수출한 니트로글리세린이 액체여서 보관하거나 운반할 때 매우 위험했었어요.
화약은 너무 위험해. 바닥에 떨어져도 터지지 않는 안전한 화약을 만들어야 해. 노벨은 안전한 화약을 만들기 위해 밤낮으로 열심히 연구했어요. 드디어 노벨은 니트로글리세린을 고체로 만드는 데 성공했어요. <laughs> 드디어 해냈어! 이 화약을 다이너마이트라고 해야겠다. 다이너마이트는 많은 나라들이 비싸게 사들여 노벨은 유럽 최고의 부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여러 나라들이 다이너마이트를 전쟁에서 무기로 사용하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어요. 이러려고 다이너마이트를 만든 게 아닌데. 노벨은 결혼하지 않고 평생 혼자 살면서 늘 다이너마이트가 나쁜 일에 쓰이는 것을 걱정했어요. 1896년 노벨은 죽기 전에 유언장을 남겼어요. 나의 전 재산을 인류를 위해 훌륭한 일을 한 사람들에게 써주길 바랍니다. 이렇게 노벨이 죽은 후 노벨상이 만들어졌어요. 노벨상은 지금도 세계를 위해 노력한 사람들이 받는 가장 훌륭한 상이에요.